스페인 요리 세계를 사로잡은 요리 7가지 대공개. 스페인 요리는 지중해의 풍부한 맛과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진 세계적인 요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지역의 요리는 고대 로마인과 아랍인들로부터 영향을 받아 발전해왔으며 이는 오늘날 스페인 요리가 지닌 다채로운 맛과 재료의 근원입니다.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 식단은 건강에 이로운 여러 효과를 가지고 있어 스페인 요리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힙니다. 파에야. 스페인 발렌시아 지방에서 유래한 파에야는 사프란으로 색을 낸 쌀에 해산물, 닭고기, 토끼고기 등 다양한 재료를 넣어 조리하는 대표적인 스페인 요리입니다. 이 요리는 스페인의 다양성과 지역적 특색을 반영합니다. 가스파초. 뜨거운 여름에 시원하게 즐기는 스페인의 전통적인 채소 수프입니다. 신선한 토마토, 오이, 피망, 양파 등을 사용하여 만들며 건강한 식생활에 기여합니다. 타파스. 작은 요리나 간식을 의미하는 타파스는 스페인의 식문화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다양한 재료와 맛으로 준비되며 사람들이 모여 즐기는 사교적인 식사 방식을 나타냅니다. 투르론. 스페인의 전통적인 달콤한 과자로 주로 크리스마스 시즌에 즐깁니다. 아몬드와 꿀을 주요 재료로 하여 만들며 스페인의 축제와 기념일 문화를 반영합니다. 초리소. 향신료를 가미한 스페인식 소시지로 스페인 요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며 스페인의 풍미를 전 세계에 알립니다. 햄볶음 하몽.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페인의 건조햄으로 오랜 기간 숙성시켜 만듭니다. 고유의 맛과 향은 스페인의 전통적인 식재료 가공법을 보여줍니다. 크레마 카탈라나. 스페인 카탈루냐 지방의 전통 디저트로 바닐라 향이 나는 커스터드 위에 설탕을 뿌리고 화로로 살짝 태워 만듭니다. 이 디저트는 스페인의 디저트가 가진 섬세함과 다채로운 맛을 대표합니다. 이러한 스페인 요리 베스트 7선은 스페인의 역사, 문화, 그리고 지중해의 풍부한 자연환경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탄생한 것들입니다. 각 요리는 스페인 사람들의 삶의 방식과 지역적 특성, 그리고 역사적 배경을 반영하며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스페인의 다채로운 맛을 전 세계에 선사합니다. 이 요리들은 단순히 먹는 것을 넘어 스페인의 문화와 예술, 그리고 사람들의 삶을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파에야와 가스파초는 스페인의 지중해 연안 지역의 풍부한 해산물과 농산물을 활용한 요리로 자연의 선물을 최대한 살린 스페인의 식문화를 보여줍니다. 타파스는 사회적인 모임과 어울림을 중시하는 스페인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반영하며 다양한 재료의 조화를 통해 스페인의 다양성을 강조합니다. 투르론과 크레마 카탈라나와 같은 디저트는 스페인의 달콤한 삶과 축제를 즐기는 전통을 드러내며 초리소와 하몽은 스페인의 고유한 재료 가공 기술과 숙성 기법이 오랜 시간 동안 발전해온 결과입니다. 이러한 요리들은 스페인의 역사적 깊이와 현대적인 변화를 동시에 맛볼 수 있게 해주며 스페인을 방문하는 이들에게는 빼놓을 수 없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스페인 요리 베스트 7선은 스페인의 영혼을 담은 요리들로 각각의 요리가 지닌 독특한 맛과 향은 스페인의 자연, 역사, 그리고 문화와 불가분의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 요리들을 통해 우리는 스페인의 삶의 진정한 맛과 스페인 사람들의 따뜻한 정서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